버티면 캐리해드림. 정글 나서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팀의 고열을 빨아서 한번 대가리 함몰시켜야지. 우리 팀 15분까지만 버티면 캐리해드림. 리얼 이응 QQ. 기바를 가야지 jungling 가능해서 오늘은 방관 나서스 할 거예요. 이렇게 들고 가보도록 하자. 가자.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뭔 소리야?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.
어? 비에고? 이건 솔직히 갱당하면 잘못임. 버텨라. 님들 딱 15분만 세보세요. 15분 뒤엔 제가 캐리할 테니까요. 빨강 나서스를 왜 하냐면은 다른 게 아니라 만약에 상대가 카정 왔을 때 이기려고, 그거밖에 없습니다. 어차피 W 하나면 되기 때문에. 얘는 지금 요즘 풀캠 돌면 망하는 세상인데 그럼에도 풀캠 돌아줘야 돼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풀캠 돌아서 왕귀해. 일단은 얘 도는 법, 강타 존나 빨리 써서 Q로 막타 먹어야 됨. 바로 이거 먹고, 이거 한번 할 때마다 갱이 점점 수월해지는 겁니다. 대충 먹어요, 대충. 큰 거 아니면은 필수로 하는 것보다는 최대한 빨리 돌아서 해주는 게 나음. 왜냐면 <laughs> 강타 박네. 오케이. 먹어주고 이제 151. 이거 잘 외워야 됨. 여기까지 오면은 어느 정도 괜찮습니다. 바로 광휘검 가고 신발 하나 사서 더 빠른 동선으로 이거 하나 나고 나면 75 데미지 되기 때문에 이때부턴 갱이 조금 돼요. 근데 아직 갱 가면 안 됨. 갱은 역갱 위주로 개싸가지 없이 계속 위험ping만 존나 찍으면 됨. 이마 위험함 위험함 하면서 위험함 위험함. 정글 차이? 인정. 인정할 거 인정하세요. 정글 차이 맞긴 함. 정글 존나 못하면서. 오케이, 게이득 받고. 존나 세네. 이거 위험함. 나 위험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어이씨, 나이스. 경험치 먹고 스택 하나 먹고 집 가야지. 바로 풀감신 사고 갑니다. 우리 팀 잘하고 있네. 그럼 이제 제드한테 위험ping. 사려! 너가 우리 팀 기둥이다. 아직 9분 남았다 얘들아. 9분 있다 캐리할게. 여기 가면 뒤짐. 제가 봤을 때 6렙 찍고 갑니다 최소. 얘가 캠프 하나 돌 때마다 10%씩 강해진다고 보면 됨. 그래서 최대한 캠프 빡세게. 얌, 얌, 얌. 어어? 오, 매우 위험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한 대. 죽었는데? 아, 쟤 왜 6레벨이야. 쟤 여기 있고 지금 인고의 시간을 건디어.
정글 존나 못하면서.
텔론 가고 싶은데 가줘야 된다고 봐? Top? 이제 한 번씩 물어봐 주는 거지. 가주길 원하면 갈게. 근데 그것만 알아도 난 쓸모가 없을 거야. 아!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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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아! 이기는 싸움이 아님. 아직 제 몸이 너무 약해요. 근데 정말 다행인 게 얘가 킬을 먹은 게 돼버려가지고. 안 돼. 오. <gasps> 지네? 아, 이거 힘싸움 밀린 거 에반데. 아까를 생각을 해가지고 할만하다 생각을 했는데 딜이 저럴 정도 몰랐음. 진짜 개망했다 이거.
안녕하세요.
궁 썼지 이제. 아니 나만 갈게 나만. Nice. K K K. 뭐야.
안녕하세요.
그렇지.
살려줘, 살려줘요.
오케이.
도저히 막을 수
오케이. 아, 스택 까비. 비에고 있어. 비에고 무서워서 안 갈게요. 역행 방금 좋았다. 거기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러면 용 먹어야겠다. 아! 용 12stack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
안녕하세요.
야, 이거 빨리 때려, 빨리! 개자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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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지켜!
파괴되었습니다.
오케이. 이쪽 뚫고 시작함. 이거 이렇게라도 한 이유가 이렇게라도 하면은 얘가 오잖아. 어차피 지금 저거 쓸 시간이 없어요. 각 보면서. 여기 올 것 같은데, 비에고. 가자, 가자, 가자!
안녕하세요.
No idea, feel like 스낵무비. 죄송합니다.
나이스. 내가 버려도 이해해줘라. 저거 딴 게 이득이라서 괜찮아요. 아, 드락사르 갈까? 아, 자객가 하려고 했는데. 자객가 하고 싶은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거 못 이겨요, 자객 가면은. 가자, 가자, 가자.
No idea, feel like 스낵무비. 죄송합니다.
아, 빠져라. 아이씨. 괜히 갔네 또. 야, 그거 아니지 않니? 오. 야미 야미. 안 돼. 두 대. 세 대. 네 대. 미친, 뭐야? 진짜 이 정도는 아닐 줄 알았는데. 우리 한타만 할래 그냥? 일라오이라도 안 오니까 우리 한타만 해야 될 것 같아 느낌이. 뭐야? 한 대. 두 대. 이거지. 우리 한타만 하자 그냥. 징수. 부정징 오랜만이구만. 아이고야. 올 거거든? 한 대. 세 대. 이기고 노렸는데 못 노린 거잖아 이 자식아. 말론 못해. 어?
존나 못하네.
아이. 아이. 아, 나이스. 바론? 하지 말자. 노리자. 노궁. 나이스. 바론은 뺏길 것 같지? 그냥 빠르게 자르고 가자. 야. 나이스! 우리 한타만 하자 계속. <laughs> 한타만 하다 지면 되지 뭐. 뭐지? <laughs> 여기서 탱 가면은 가짜인데. 이거 가자. 지랄하지 말고. 아, 인피가 하고 싶은데! 가자, 한타하러. 한 대. 두 대. 어! 어! 몰라, 알아서 죽여줘. 몰라, 밀자! 밀어! 야.
한 대. 두 대. 900 스택. 어? 이거 오면은 가자. 다른 애 오면 갈게.
이때를 노렸어.
한 대. 두 대. 세 대. 네 대. 다섯 대. 여섯 대. 죽었어, 죽었어. 가자! 이제 한타만 집중해서 하자, 우리. 탑으로 그냥 바꾸고. 아, 한방! 까면 한 대. 저쪽, 저쪽. 아, 못 가준다. 그냥 밀어, 밀어, 밀어. 밀어, 밀면 오게 돼 있음. 나는 포탑의 신이야! 빨리, 빨리! 난 포탑의 신이라고! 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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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. 둘. 셋. 어이! 그렇게 몸으로는 버틸 수 없을 텐데! 한 대! 둘! 네! 버틸 수 없을 텐데. <laughs> 아, 나서스를 즐기게 하다니. 나 너무 행복해. 히히. 와, 근데 초반에 몇 번 가정당해서 게임 존나 길어져서 존나 재밌게 했다. <laughs> 인피를 못 간 게 너무 슬프다. 가장 강력한 치명타 2100인데 방어력 때문이었음. 4000이네요. <laughs> 에, 아닌가? 아님 말고. 안녕.
Hello, I'm 텔론. Thanks for watching my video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둥.